저는 다음 달에 대기업에서 정년퇴직을 앞둔 육십 세 직장인입니다. 퇴직금으로 오억 원 정도를 받을 예정이고 아파트 전세 보증금도 삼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퇴직을 앞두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주변에서는 치킨집이나 카페를 차려보라는 분도 있고 전원주택 사서 여유롭게 살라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또래 친구들 중에 퇴직 후 사업하다가 전 재산 날린 사람도 봤고 외롭게 혼자 사는 사람도 봤습니다. 저는 절대 그렇게 되고 싶지 않습니다. 육십 세 이후 비참하지 않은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시나요? 아닙니다. 곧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육 세입니다. 육십 세에 퇴직하면 앞으로 이십 년 이상을 더 살아야 한다는 뜻인데요. 한국갤럽이 은퇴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퇴직 후 가장 많이 선택하는 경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자영업 창업입니다. 전체 응답자의 삼십팔 퍼센트가 치킨집, 카페, 편의점 등 자영업을 시작한다고 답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장 수입이 필요하고 직장 생활만 하다 보니 다른 걸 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 통계에 따르면 자영업 오 년 생존율은 불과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열 곳 중 일곱 곳이 오 년 안에 문을 닫는다는 뜻이죠. 더 큰 문제는 실패했을 때입니다. 퇴직금 전부를 가게에 쏟아부었다가 이, 삼 년 만에 전 재산을 날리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육십 대 중반이 되어서 빈손으로 다시 시작하려면 이미 늦습니다. 두 번째, 전원생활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의 응답자가 시골이나 교외에 전원주택을 사서 여유롭게 살겠다고 답했습니다. 서울의 답답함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텃밭도 가꾸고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전원 생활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병원 접근성입니다. 육십 대까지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가 넘어가면 병원을 밥 먹듯이 가게 됩니다. 그때 응급실까지 한 시간 이상 걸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한 전원주택은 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파트는 필요하면 한두 달 안에 팔 수 있지만 전원주택은 조건에 맞는 매수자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결국 급하게 팔려면 반값에 처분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쉽니다. 놀랍게도 십구 퍼센트의 응답자가 특별한 계획 없이 집에서 쉬겠다고 답했습니다. 사십 년을 직장 생활하느라 고생했으니 이제 좀 쉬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아무런 활동 없이 집에만 있는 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은 활동적인 노인보다 삼 점 칠 배 높았습니다. 무료한 시간이 쌓이면 자존감이 떨어지고 가족 관계도 나빠지며 결국 건강까지 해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퇴직 이후 비참한 삶을 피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다섯 가지 필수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금 흐름을 확보하세요. 퇴직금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을 한 번에 다 쓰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는 현금 흐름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개인연금, 배당주 투자, 월세 수입 등 최소한 이에서 세 가지 이상의 수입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퇴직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로 주거와 생활비를 해결하라고 조언합니다. 두 번째, 병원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사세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는 피할 수 없습니다. 대형 병원까지 삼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사는 것이 생명과 직결됩니다. 가벼운 병은 동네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지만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응급 상황에서는 골든타임 안에 대형 병원에 도착해야 합니다. 전원 생활을 하더라도 이 원칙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세 번째, 복지관 근처로 가세요. 일본은 이미 초고령 사회입니다. 일본에서는 복지관 근처 집값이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복지관에는 교육, 돌봄, 식사, 자원봉사까지 모든 것이 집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에만 있으면 고립되고 우울해집니다. 복지관은 친구도 만나고 새로운 것도 배우고 보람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네 번째, 취미 활동을 최소 두 가지 이상 준비하세요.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나이가 들어도 자신만의 취미 생활을 즐긴다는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한 가지, 혼자 즐길 수 있는 취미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 거주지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취미가 가장 좋은데요. 자전거 타기, 등산, 베란다 텃밭 가꾸기, 서예 등이 좋은 예입니다. 다섯 번째, 최소 십팔 평 이상의 집을 유지하세요. 혼자 또는 부부만 살 거니까 작은 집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십 평 미만 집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십팔에서 이십 평이 사람이 정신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최소 공간입니다. 너무 작은 집에 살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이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퇴직금 전부를 한 곳에 투자하지 마세요. 특히 자영업 창업이나 전원주택 구매에 전 재산을 쏟아붓는 것은 노후 파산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는 지금 인구 감소와 수도권 집중이라는 거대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대한민국 인구는 계속 줄어들 예정입니다. 인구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부터 서서히 사람이 사라지게 됩니다. 병원, 학교, 마트 같은 인프라가 없어지고 결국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갖춰진 수도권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 시골에 전원주택을 사서 전 재산을 묶어두면 십 년 후 그 집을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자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구가 줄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가게는 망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서울에 집이 있으면 절대 팔지 마세요. 전세를 주고 가세요. 전원 생활을 하고 싶으면 서울 집은 전세를 주고 그 돈으로 지방에서 월세나 전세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나중에 건강이 나빠져서 큰 병원이 필요할 때 다시 서울로 돌아올 수 있는 안전장치를 반드시 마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안 일 삼분할 전략을 사용하세요. 퇴직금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사십 퍼센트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만들기, 개인연금, 배당주, 월세 수입 등, 삼십 퍼센트는 주거 안정화 집 구매 또는 전세 보증금, 삼십 퍼센트는 비상금 및 의료비 절대 건드리지 않는 안전자산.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전 재산을 잃는 일은 없습니다. 대안 이 체험 먼저, 결정은 나중에. 전원 생활을 꼭 해보고 싶으시다면 당장 집부터 사지 마세요. 요즘은 여러 지자체에서 귀농귀촌을 장려하기 위해 집을 일 년씩 빌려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는 급매로 나온 전원주택을 월세나 전세로 먼저 살아보세요. 직접 일 년 이상 살아보면서 동네 사람들과 어울려보고 농사도 지어보고 병원도 다녀보세요. 그런 다음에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대안 삼 노후용 집으로 이사하세요. 만약 지금 사는 집이 너무 크거나 오래되었다면 노후에 적합한 집으로 이사하는 것을 권합니다. 노후용 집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십팔 평에서 이십 평대 소형 평수, 병원, 복지관, 마트가 도보 십 분 이내, 지하철역 가까운 곳, 교통비 절약, 부부 각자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따로 있는 구조. 이런 집으로 이사하면 관리도 편하고 생활비도 절약되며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대안 사 작은 일이라도 계속하세요. 완전히 손 놓고 쉬지 마세요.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든 동네 도서관에서 재능 기부를 하든 작은 아르바이트를 하든 무엇이라도 하세요. 일본 장수 지역 연구에 따르면 팔십 세가 넘어서도 일을 계속하는 노인들의 건강 수명이 훨씬 길었습니다. 사람은 쓸모가 있어야 행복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계속하면 자존감도 유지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육십 세 퇴직 이후 비참한 삶을 피하려면 다섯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째, 현금 흐름을 확보하세요. 둘째, 병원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사세요. 셋째, 복지관 근처로 가세요. 넷째, 취미 활동을 준비하세요. 다섯째, 최소 십팔 평 이상 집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은퇴를 했다는 것은 건강을 자신할 수 없는 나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긴급히 돈이 필요할 때 노후 자금을 모두 주택이나 사업에 묶어두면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자금을 한번 계산해보고 충분한 현금 흐름을 확보한 후 남은 범위 내에서 주거와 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절대로 전 재산을 한 곳에 몰빵하지 마세요. 안전장치를 반드시 마련하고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두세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